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은 독생자 예수님은 왜 다시오마 했는가, 이 제목으로 두 번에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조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만유의 제일 원인자로서 인간을 비롯한 모든 피조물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기독교에서는 하느님 아버지로, 이슬람권에서는 알라로 부르며 유대교와 구약 성경에서는 야훼나 엘로힘, 민족 종교에서는 하늘님, 상제님 등 여러 가지로 부릅니다. 어떤 이름이 하나님을 가장 잘 드러낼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아버지, 어머니의 두 측면을 모두 가지고 계시며 두 측면이 통일되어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라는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남성 성품과 여성 성품을 모두 가지고 계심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부르는 가장 좋은 이름은 하늘 부모님입니다. 인간의 아버지로만 계시는 분이 아니라 인간의 부모로 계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닮은 인간을 창조하셨기에 인류의 절반은 남성이고 나머지 절반은 여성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만 이해하기보다는 부성과 모성을 모두 갖추신 부모님으로 이해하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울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꿈은 무엇이었는지를 말씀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라는 말씀처럼 사랑의 하나님은 사랑으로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사랑은 반드시 그 상대를 필요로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너무나 크신 사랑의 소유자이시지만 하나님의 사랑도 사랑답기 위해서는 반드시 상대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상대가 바로 인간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의 영원한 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셨던 것입니다.
기쁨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쁨은 혼자서 독자적으로 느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무형이든 실체든 어떤 대상이 있어야 그를 통해 기쁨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의 대상이 바로 인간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은 꿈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꿈은 당신 스스로 이루시는 것이 아니라 인간을 통해서 이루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최초의 인간을 한 쌍, 즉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습니다. 한 쌍의 남녀는 각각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잘 성장한 뒤에 결혼하여 가정을 이룹니다. 남녀가 부부가 되어 사랑으로 하나 되면 새로운 생명을 탄생시킵니다. 이러한 새 생명 또한 동일한 과정에 의해 또 다른 생명을 탄생시키고 그렇게 자자손손 번식이 이루어질 때 비로소 혈통이 창출됩니다. 바로 이것이 창조주 하나님의 꿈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인간 남녀가 이루는 가정을 통해 당신의 사랑과 생명과 혈통이 영원히 이어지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꿈이었던 것입니다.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라는 성경 말씀처럼 하나님은 본래 인간이 혼자 살아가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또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라는 성경 말씀처럼 하나님은 인간 남녀가 만나 결혼하여 가정을 이루기를 소망하셨습니다. 이는 바로 그것이 창조주 하나님의 꿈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 안에 내재된 남성 성품과 여성 성품을 그대로 전개하시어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당신의 남성 성품을 닮은 실체로 남자를 만드셨고 당신의 여성 성품을 닮은 실체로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 남녀는 하나님의 두 가지 성품이 각각 그대로 전개되어 나온 하나님의 실체입니다. 그들이 참사랑을 통해 다시 하나 될 때 하나님은 그 과정에 직접적으로 동참하시며 그 결과로서 얻어지는 기쁨을 함께 맛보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창조주 하나님의 꿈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리라 하셨으니라 라는 말씀은 하나님이 최초의 인간에게 주신 축복의 말씀이었습니다. 인간 개개인이 마음과 몸을 통일시켜 개체적으로 완성한 뒤 완성한 남성과 완성한 여성이 결혼하여 자녀를 낳아서 가정을 완성하고 또 인간이 자연 만물 세계를 사랑으로 보살펴 만물에 대한 주관성을 완성하라는 의미에서 주신 축복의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직계 아들, 딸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태초 에덴 동산에서 당신의 사랑과 생명과 혈통을 직접적으로 이어받고 탄생하는 유일한 하나님의 직계 아들, 딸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들은 책임을 다하여 성장 기간을 잘 거친 후 서로를 배우자로 맞이하여 가정을 이루게 되며 이를 통해 장차 그들은 인류의 참 부모가 되고 참 조상이 됩니다. 이러한 사명을 부여하고 하나님이 직접 탄생케 하시는 아들과 딸을 각각 독생자와 독생녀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 그것을 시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손으로 직접 인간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렇게 창조된 최초의 인간 한 쌍은 성장 기간에 책임을 다하지 못하였습니다. 뱀의 꼬임에 넘어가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어겨서 타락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꿈은 인간 남녀가 바르게 결혼하여 가정을 이루는 것이었는데 실제로는 그 정반대의 일이 벌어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로써 최초의 인간 남녀는 그 모든 자격을 상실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 할 수 없게 되었고 인류의 참 부모가 되는 길은 상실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비극적인 상황을 수습하시고자 하나님은 즉시 새로운 섭리를 시작하셨습니다. 인간 타락 이전의 섭리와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직계 아들과 직계 딸을 창조하시고 그들로 하여금 인류의 참 부모가 되도록 하는 방식입니다. 하나님은 한결같은 마음으로 독생자와 독생녀를 지상에 탄생케 하시고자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지금까지 인류 역사는 독생자와 독생녀를 이 땅에 보내시기 위한 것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번째로 독생자 예수님의 강림과 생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수많은 민족 가운데 유대민족을 선택하셔서 길러 나오셨습니다. 인류 역사 사천 년 만에 유대민족 가운데 독생자를 탄생케 하셨습니다. 그 보기에는 마구간에서 초라한 탄생이었지만 내적인 의미는 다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고귀하고 성스러운 탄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준비하신 하나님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힘들었으면 사천 년이라는 기간이 걸렸겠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라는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이 땅에 독생자를 보내주신 것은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인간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섭리를 진행해 나오셨습니다. 단 한순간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 땅에 오신 독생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는 예수님 말씀이나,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라는 성경 말씀처럼 예수님은 하나님과 타락 인간 사이에 다리를 놓아주는 중보자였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그 생애를 통해 인간에게 많은 복음을 전해 주셨으며 중보자의 큰 사랑으로 역할을 하시고 큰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린 시절부터 부모의 사랑과 관심을 충분히 받지 못하는 가운데 외롭고 고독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예수님이 열두 살 됐을 때 예루살렘에서 유월절 축제에 참석하고 돌아올 때 예수님은 혼자 예루살렘에 머물렀는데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하루 길을 간 후에 그제야 예수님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어 그를 찾기 시작하였고 삼 일이 지나서야 성전에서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부모가 예수님에게 왜 여기 있었느냐고 물으니 예수님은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라고 답변, 답변하셨습니다. 이런 일을 겪은 소년 예수님의 마음을 생각해 보십시오. 부모가 얼마나 무관심했으면 어린 자식이 없는 것을 하루가 지나도록 모를 수 있었느냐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성장한 후에 일어난 일화입니다. 가나의 혼례에서 포도주가 떨어진 것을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에게 말하니 예수님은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까? 라고 답변하였습니다. 이는 아들인 예수님의 결혼에는 무관심하면서 다른 집의 혼인잔치에서 분주하게 움직이는 어머니에 대한 안타까움을 토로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어머니 마리아의 무관심은 결과적으로 예수님을 십자가 길로 내몬 요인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 부름받은 세례 요한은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라며 예수님을 찬양하였고 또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증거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끝까지 지키지는 못하였고 끝내는 오실 그이가 당신이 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날이 오리까라고 물으며 예수님을 의심하였습니다. 이러한 세례 요한의 신앙을 보신 예수님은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며 그에 대한 안타까움을 표현하셨습니다. 이러한 세례 요한의 불신 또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의 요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유대민족은 그러한 예수님의 뜻에 대한 무지하였기에 예수님을 불신하고 배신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직면하신 예수님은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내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라는 한 판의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